안녕하세요. 굴삭기 운전하는 임업 후계자 마실입니다. 산으로 마실 가자. 산에 관심 있는 분들 다 모이세요. 모든 임업인이 멋진 경영관리사를 짓는 그날까지, 모든 임업인이 안정적인 임산물을 생산하는 그날까지. 자, 구독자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만들었습니다. 열심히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2021년 1월 임업 후계자 교육을 마치고 2021년 2월 임업 후계자 관련 영상을 올리면서 본격적으로 임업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자주 하는 말이죠. 아무리 어려운 것도 알고 나면 쉽고 아무리 쉬운 것도 모르면 어렵습니다. 유튜브를 하고 자료를 이메일로 발송해 준 사람이 1100명이 넘었습니다. 지금 현재 구독자가 1만 명이니까 10%가 넘는 분이 자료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이메일 등록이 안 되어서, 유튜브 정책으로 이메일 등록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제가 잊어버리고 못 보낸 분들이 대강 한 1000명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심 끝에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습니다. 자료 요청이 많고 질문도 많은데 하나하나 1대1로 답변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분들 너무 돌아가지 않게 하고, 또 기존에 하고 계시는 분들 서로 노하우를 공유하면서 운영하면 모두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채팅방에 몇 명 없지만 모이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자, 입장 방법은 밑에 댓글이나 댓글 보시면 되고, 그리고 영상 설명에 남겨놓았습니다. 보시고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입장이 됩니다. 꼭 가입하세요. 이 영상 보신 분은 꼭 가입해야 합니다. 우선 100명까지만 받아보고 더 많은 가입자가 있으면 좀 늘리는 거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임업 관련해서는 이 영상을 만들고 그리고 채팅방을 만드는 이유 중에 임업 관련해서 생각보다 많은 정보가 필요합니다. 제가 해보면서 느낀 겁니다. 제가 직접 체험한 것만 영상을 올린 것만 해도 이렇게 많은데, 그래서 저도 공부를 더 많이 해야 하고요. 그래서 임업인 그리고 임업 후계자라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공부할 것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단체 채팅방에서 공유될 내용들입니다. 기본적인 것만 한 30가지 정도 됩니다. 혹시 오픈 채팅방 이 영상 보도 안 들어올지 몰라서 살짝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 내용을 보고도 가입 안 한 분들은 뭐 저는 혼자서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혼자서 잘할 수 있는 분은 뭐 가입할 필요 없고, 뭐 네네 그런 거 독고다이로 화이팅!
자, 혼자 하기에 좀 힘들다고 생각하는 분, 우리 같이 한번 해봐요. 같이 정보 공유하면 큰 힘이 될 겁니다. 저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알아볼게요. 자, 뭐 좀 빨리 나가겠습니다. 첫째, 임업인이란, 네, 1번이 임업인이란, 임업인의 조건은 이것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것도 알아야 되고 공유하겠습니다. 두 번째, 임업 후계자 조건 및 가입 절차 그리고 혜택, 이런 자료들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임업 후계자의 자격 조건, 뭐 기타 등등. 그리고 3번, 또 임업인 중에서 독림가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도 독림가의 다양한 혜택들, 이런 것들도 살피고 알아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임업인이 나중에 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신지식인 농업. 산림 분야의 신지식인 농업이라는 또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있습니다. 이 내용도 알고 있으면 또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은 가입해 놓으면 좋습니다. 알고 계시면. 다섯 번째, 산림조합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산림조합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겠죠. 산림조합 뭐 상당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산림청. 여기에도 아주 많은 정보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공유해야 될 내용들이 많습니다. 산림청에 대한 정보도 우리는 교환할 것입니다. 일곱 번째, 한국임업진흥원. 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 임업에 대한 다양한 정책들을 그리고 다양한 지원들을 여기서 이제 연구하고 또 뭐 법도 만드는데 뭔가 하여간 소스도 제공하고 뭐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연구 개발하는 곳이죠. 자, 여덟 번째, 뭐 제가 아주 좋아하는 곳, 사단법인 한국임업 후계자 협회입니다. 자, 임업 후계자가 되면 협회에 가입하건 안 하건 그건 자유적인 문제지만 임업 후계자는 하고 협회에 가입은 별도인데 협회에 가입하면 아주 또 좋은 혜택이 있습니다. 뭐 숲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는 그런 이제 모토하에 임업인 살아야 경제가 산다, 뭐 등등, 뭐 상당히 비록 유료지만 가입을 권장하는 곳입니다. 알고는 있어야 된다. 아홉 번째, 임업 정보 다드림. 네, 여기는 뭐 다양한 임업 관련해서 정보가 있습니다. 이것도 임업인이라면 뭐 꼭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혼자 알기는 좀 힘든 곳인데. 열 번째, 푸른 장터에 관한 정보도 있습니다. 푸른 장터, 그리고 푸른 장터도 보면 아주 재미있습니다. 유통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임업 크게 임업할 사람들은 뭐 저처럼 적게 할 사람은 크게 상관없지만 그래도 알아놔야 됩니다. 11번째, 임업 융자 지원금. 이거 관심 많으시죠? 요거 쉬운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도 네, 모르면은 뭐 아예 답이 없습니다. 이건 이제 매년마다 산림사업종합 자금이라고 집행지침하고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런 자료가 나올 때마다 이제 그때그때 단체에 가입되어 있으면 제가 정보가 오는 대로 바로바로 같이 볼 수 있도록 공유를 하겠습니다. 좋죠. 쉬운 일 아니지만 저 합니다. 그래서 많이 가입해야 됩니다. 네. 12번째, 임업 지원사업. 다양한 지원사업이 있습니다. 보험, 세금, 면세류, 뭐 재해에 관해서 기타 등등 이것 또한 정보를 우리는 공유를 하죠. 자, 13번째, 공모사업들, 다양한 임업 관련 공모사업들, 매해년마다 예를 들어서 2021년 같은 경우는 산림 예산으로 한 2조 정도가 준비를 해서 임업 관련해서 지원 정책을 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고, 근데 혜택은 그냥 아무라도 주는 게 가만히 있는데 주는 게 아니고 당연히 자기가 준비를 하고 요청을 한 분들한테 혜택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산림조합 집행지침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14번째, 아이고 많다. 왜 이리 많노 아직도. 자, 몇 개 더 있습니다. 그래도 기왕 한 거 그냥 볼 사람 보고 안 볼 사람 안 봐야 되는데 일단은 계속 어떤 걸 공유할지 한번 알고 있으면 좋죠. 이걸 알고 나서 가입 안 하는 분들은 임업에 관심이 없거나 간이 무척 크거나 아니면 정말 똑똑하거나 뭐 세 가지 중에 하나겠죠. 저희 같은 보통 사람들은 가입해서 같이 정보를 공유하는 게 좋습니다. 14번째, 산림경영관리사. 야, 이거 최종적인 목표. 산림경영관리사에 대해서 관심이 정말 많습니다. 경영관리사 좋죠. 경영관리사를 짓는 그날까지. 자, 15번째, 또 도시인분들 기산촌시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다양한 또 혜택들이 있습니다. 미리 알고 가면 혜택 받을 수 있는데 모르고 뭐 안 받고 가서 나 왜 안 주노 이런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받을 수 있을 때 받아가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나라는 농업 국가고 임업은 농업에 속하고 아주 중요한 정말 국가의 근본이 되는 그런 산업입니다. 누가 뭐래도. 자, 16번째, 임업 경영계획서. 어렵죠, 이거. 이것 때문에 정말 질문 많습니다. 이런 정보들 같이 공유하겠습니다. 17번째, 작업로 개설 허가서. 산지 일시 사용 허가서라고도 하는 건데, 요것도 허가 안 받고 물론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한데 허가 받고 하는 게 너무너무 좋죠. 그리고 매년 초 신청을 하면 일정한 지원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알고 있으면 도움 됩니다. 그리고 18번째, 임업 경영체 등록. 최근 올해 가장 핫한 뉴스죠. 올해 9월 때까지 임업 경영체 등록 안 하면 어떻게 된다? 직불금 못 받습니다. 이제 두 달도 안 남았습니다. 이거 꼭 해야 됩니다.
19번 19번째, 각종 공모사업 및 대출 신청 시기. 뭐 공모사업 많은데 대충 신청 시기도 있죠. 이런 부분도 놓치면 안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상반기는 2월에 3월, 하반기는 6월, 7월. 뭐 이때 공모를 요청하지 않으면 안녕히 계셔야 합니다. 기회 자체가 없습니다. 그런 것들. 20번째, 20번 농업기술센터. 농업기술센터라고 적혔지만 임업기술도 같이 전수해 줍니다. 가보시면 와우, 이렇게까지 우리나라가 많이 준비를 하고 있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큰 도움이 됩니다. 21번 농업기계 및 임대센터. 요즘은 농업기계 다 살 수 없죠, 자기가. 그래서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농업기계를 임대해 줍니다. 각 군, 시군마다 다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것도 알고 있으면 좋죠. 22번 임업직불금 제도. 이건 뭐 아까 설명했듯이 임업경영체를 등록한 원래 농업직불금만 주던 걸 임업에도 준다. 그런 거죠. 화이팅! 자, 꼭 경영체 등록해서 임업직불금 받으세요. 나중에 왜 나는 안 주노 해봤자 소용없습니다. 그건 준비 안 한 사람한테는 안 주는 거 그냥 가서 그냥 갖다 주진 않습니다. 가만히 있는데 신청한 사람만 받을 수 있습니다. 자, 23번 각종 임업 프로그램. 아, 교육 프로그램 중요합니다. 후계자, 보수교육, 그리고 품종교육, 다양한 교육들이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무료 교육이고, 이런 것도 교육의 프로그램을 매년 나오는 프로그램, 이걸 정보를 가지고 있으면 큰 도움이 되겠죠. 자, 그리고 또 필수적으로 한 번은 읽어봐야 될 서류들이 또 한 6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째, 초보 임업인을 위한 알기 쉬운 산림소득 사업 해설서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요거 필요한 분들도 보내드릴 겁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요거 한 번은 보고 가야 됩니다. 이것도. 두 번째, 임업 관련 전문 기관별 교육 프로그램. 교육 프로그램도 중요하죠. 본인이 맞는 교육을 받는가 안 받는 거 차원이 크니까. 세 번째, 매년 발행되는 산림소득 시행 지침서가 있습니다. 이것도 그때그때마다 업데이트 되는 거 받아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산림사업 종합융자라고 하는 이런 책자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정보를 받아가야 됩니다. 다섯 번째, 전문 임업인 기반 조성 및 융자 지원 정책. 그리고 여섯 번째, 산림소득 분야 보조사업. 좀 많죠. 이런 문서들도 같이 공유를 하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생각보다 알아야 할 것이 너무 많고 알고 나면 또 잊어버리고 복잡합니다. 제가 말이 빠른지 아니면 뭐 못 알아듣는 분도 많이 있겠지만, 네, 이해하시고, 단톡방에 가입하면 이제 제가 잊어버리지 않고 정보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한테 또 잊어버리지 않고 좋은 정보를 주실 분들도 계실 거고, 저보다 전문가가 훨씬 많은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본업인 여행업을 시작하게 되면서 편안하게 소통할 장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꼭 가입해 주시고, 그리고 또 저희 구독자분들이 꼭 같이 만들어 보자 하고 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많이 협조해서 멋진 경영관리사를 짓는 그날까지, 그리고 기회가 되면 모든 경영관리사에 제가 한 번씩 방문하고 싶습니다. 자, 굴삭기 운전하는 임업 후계자 마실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디서 본다? 단체 채팅방 산으로 마실 가자. 단체 오픈 채팅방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굴삭기 채팅방도 같이 만들었습니다. 굴삭기 관심 있는 분 굴삭기 채팅방도 가입해 주세요.